최근에 저는 좀 그런 게 뭐냐면 지금 너무 그 민주당 자꾸 정책이 안 할 수가 없는 게 민주당이 좀 독주한다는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이게 왠지 그러니까 전보다는 지금 거대 야당이 이제 국회의원들이 본인이다 보니까 그냥 너무 막 밀어붙이는 게 너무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우려도 되고 지금 이제 입법부도 다 장악이 됐고 행정부마저 장악이 되면은 진짜 우리나라가 좀 너무 한쪽 방향으로 쏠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아마 저만 갖고 있는 걱정이 아니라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그런 걱정을 좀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저에 대해서 좀 응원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거기에 좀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그 약간 너무 좀 분위기가 좀 많이 좀 좌쪽으로 많이 기울고 있지 않는가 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부분이 사실인 것도 있죠.
그렇죠.
예.
만약에 이제 다시 오른쪽으로 좀 오면 저희가 이제 또 정치 얘기가 좀 줄어들겠죠.
예. 안 하죠. 저는 원래 정책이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저희가 원래 뭐 굳이 뭐 예전에 뭐 그 방송할 때 뭐 정책이 한마디도 안 했는데 지금은 워낙 이게 좀 너무 많이 좌쪽으로 간 것도 있고, 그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게 우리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최근에 홍준표 씨 공약사항에도 있는 건데 간첩법 개정이나 나경원 대표도 그것도 공약사항에 냈는데 왜 간첩법 개정을 민주당은 왜 반대하냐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안 그래도 중국인들이 지금 우리나라 다 기업들 다 촬영하고 다 중국에 보내고 실제로 잡혔고 그 부모가 공안이라는 기사도 나왔었어요. 그죠? 근데 왜 간첩법 개정을 안 하는 거죠? 지금 간첩법이 북한만 적용이 되다 보니까 중국에서 아무리 그렇게 뭐 간첩을 질을 하거나 뭐 이런다 하더라도 체포에 마땅한 법안 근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왜 민주당은 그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냐는 게 저는 정말 말이 안 되지 않냐. 이거는 뭐 좌우를 떠나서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얘기이지 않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민주당에서도 빨리 동의해서 간첩법 먼저 빨리 개정을 한 게 맞지 않냐. 저는 이런 생각도 드는 거고, 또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양곡법을 그렇게 빨리 이거를 처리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양곡법을 정부가 무조건 쌀을 다 구매해준다는 것 자체가 반시장적이고 이거 사실 맞지 않은 법인데, 사실 이런 법안이 지금 나오는 것도 계속 이렇게 밀어붙이려고 하는 것도 저는 좀 이해할 수가 없는 거고, 최근에 그 보면은 방첩법 있지 않습니까? 방첩법을 폐지한다고 지금 나왔을 거예요.
그 기사 보셨군요.
네, 네. 근데 우리 지금 국정원도 지금 거의 막 없어진 거 아시잖아요. 국정원도 제 구실을 못 하고요.
네.
지금 뭐 검경 분리 때문에 지금 검사들도 지금 예전처럼 이게 막 형사소송 이런 거를 검찰이 주도하는 게 아니라 이제 형사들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전문적인 부분이 검찰보다는 좀 떨어지니까 이제 마약 수사라든가 사실 이런 부분은 사실 형사들보다는 이제 검사들이 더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마약 수사라든가 방첩법 이거를 없애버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이거를 뭐 국회 산하, 그다음에 감사원을 국회 산하기관을 둔다 뭐 이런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입법부가 제일 가장 큰 권력이 되는 거고 감사원을 어떻게 그 밑에 둔다는 것도 사실은 좀 말이 안 되는 얘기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근데 어떻게 이런 거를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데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지 저는 그게 더 이상한 부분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고 최근에 뭐죠? 그 신한염전 같은 경우에도 그 미국에서 그 수출 금지가 됐을 정도로 지금 이슈화가 됐는데 그런 것도 사실 되게 묻혔잖아요. 그러니까 신한염전에서 예전부터 계속 그게 신한염전이 노예들, 신한 노예들, 염전 노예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를 뭔가 좀 이렇게 이슈화돼서 뭔가 좀 개선해야겠다 이런 게 사실 안 보이고 계속, 근데 사실 지금 이 시대에 노예라는 게 말이 되나요? 염전 노예라는 게 뭐 장애인들 대상으로 염전 노예를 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그게 막 미국에서는 수출 금지할 정도로 이렇게 이슈화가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너무 이렇게 잠잠한 것도 저는 이해가 안 되지 않냐. 그리고 지금 최근에 선거 관련해서도 그 요번에 그 통계 조작도 그랬지만, 통계 조작도 그런 거지만 그 부정선거 이슈도 좀 말이 많은 게, 지금 부정선거도 사전선거랑 이 본투표랑 너무 이게 격차가 벌어지니까 이게 사실은 확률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계속 얘기가 되는데 그 부분도 너무 잠잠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은 우리 그 생각해보면 예전에 그 광우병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난리 났었잖아요. 그게 다 선동이라고 다 나중에 밝혀졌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뭐 사람들이 막 유모차 끌고 난리가 나고 막 다 난리가 났었는데,
뭐 뇌에 구멍이 난다는 둥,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난리가 났어요.
네, 네, 그렇죠.
그거 먹으면 큰일 나는 줄 알고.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세월호 사건 때도 지금 그때 난리 났었지 않습니까? 세월호 사건 때. 근데 지금 무안공항 참사도 그냥 지나가잖아요. 무안공항 참사도 뭐 그거를 뭐 얘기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너무 편파적이라는 거죠. 이게 지금 편파적인 거고, 사전선거 같은 경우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일 수가 있는데 그게 너무 이슈가 안 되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게 이제 그 사전선거랑 본투표 이렇게 투표 결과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것 자체가 이게 통계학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석학들도 이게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이렇게 묻히는 것도 저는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는다, 요새 최근에. 예.
최근에 그 선관위에서 이렇게 해명한다고 이렇게 시연회 같은 걸 한번 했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
사전선거에 대한 개표를.
네. 네.
근데 그걸 보고 나니까 진짜 좀 더 석연치가 않고 봉인지도 그렇고 뭔가 좀 많이 이상합니다.
그렇죠. 예. 저 잠깐 봤는데, 맞아요. 예. 그거 뗐다 빼도 뭐, 뗐다 해도 크게 뭐 자국 남거나 이러지 않던데요. 그게 뭐, 사인한, 예.
그랬더니 사인이 중요하다 뭐 이러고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선관위에서도 그 부정 자녀 채용도 되게 이슈가 됐던 것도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부정 자녀 채용하는 것도 그렇게 쉽게 쉽게 하는 사람들이라면 그 사전선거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뭔가 좀 부정선거가 저지를 확률이 저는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고 보는데, 그거를 이제 감독할 감사원마저도 지금 국회 예하 기간에 밑에 두겠다고 하는 거 자체가 저는 좀 말이 안 되고, 이렇게 지금 일방적으로 독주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거나 그게 이슈화가 안 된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좀 약간 이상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왜 이렇게 조용할까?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원래는 뭐 다른 데서, 그러니까 한번 뭐 이런 게 나오면은 진짜 좀 난리 나고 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조용한지 모르겠어요.
네, 진짜 조용한 것 같아요.
이게, 예.
아무도 다루지 않아요.
예. 그리고 최근에 오늘 아마 기사가 났을 것 같은데 그 뭐죠? 이게 문재인 정부 때 이게 부동산 통계를 본인들 유리하게끔 조작을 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이 부분도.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이제 감사원에서 밝혀졌는데 이것도 지금 막 나오는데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좀 지나면 또 그냥 묻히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보면은 되게 심각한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충분히 저는 선거 조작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게 그 통계도 마음대로 이렇게 조작을 하는 사람들인데 아니 뭐 선거 조작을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냐는 거죠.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민주당에서는 그 선관위 관련해서 선거 조작이나 이런 얘기를 절대 얘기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선거 그 국민의힘에서 얘기를 안 하지만 일부 이제 사람들이 선거 부정선거일 수도 있다고 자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제 절대 이제 뭐 그거에 대해서 오히려 뭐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거를 뭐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뭐 잡아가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뭐 선전선동 이런 명문
네, 선전선동 이렇게 하는 거지, 명으로 하는 건데, 실제로 그 민주당에서는 사실, 근데 선관위 부정선거라고 하면 민주당에서도 부정선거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서로 검증하자 이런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 게 당연한 얘기인데, 거기에 대해서, <laughs>
하지 말래. 입도 뻥끗 하지 말래.
그것도 너무 이상하지 않냐는 거죠. 그런 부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런 게 하나 둘씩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그런 것도 저는 부정선거일 수도 있지 않겠냐. 충분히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보는 견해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좀 검증을 해야면 좋을 것 같은데 참 그게 쉽지 않고, 최근에 그 전한길 강사님이랑 이영돈 PD가 그 선관위에 관련해서 공식 이제 얘기를 했어요. 공식적으로 뭐 몇 가지 이제 안 해서 5가지 해서 이제 그렇게 좀 하자고, 그거 보셨구나.
5가지.
예, 그렇게 했는데 그거를 또 선관위에서 받아들일지 말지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무시할 것 같지 않나요?
안 받죠.
무시할 것 같아요. 안 받을 것 같아요. 안 받을 것 같아요. 예.
민간인이 얘기한 건데 뭐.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이슈화가 되지 않는 부분도 너무 저는 좀 의아해하지 않냐. 그러니까 저희만 그런 건지 다른 사람들은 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 정치 얘기하지 마. 뭐 이런 얘기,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되게 심각한 이슈들이긴 하잖아요.
극우!
심각한 이슈들이고 자체는.
부동산이 대한민국 자유시장 경제 체제의 근간 위에 올려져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부동산 시장이든 어떤 교육 시장이든 사교육 시장이든 입시든 모든 경제 활동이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근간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선거로 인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하는 것 자체도 상당히 뭐 이상한 프레임을 또 씌우고 있으니까 이것도 좀 웃긴 거고, 참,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더 인지를 못하는 부분도 있고, 아예 관심도 없고, 사실은 관심 없는 사람들이 뭐 대다수인 것 같아요.
망고쌤이 정치 얘기 그만하라는데요?
그러니까 그것도 좀 저도 <laughs> 아니 근데 이런 거는 좀 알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너무 모르시잖아요. 그때 그 정율성 그 가요제도 그죠? 정율성 동요제.
진짜 제일 쇼킹했던 뉴스가 그겁니다.
정율성 동요제도 얘기하니까 이제 알았던 거고, 여러 가지 그 모르시잖아요, 여러분.
맞습니다.
그 뭐 유시민 어떤 분이 제가 예전에 그 실시간 채팅할 때 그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몰랐습니다.
이제 유시민 의원 뿌라시 사건 있지 않습니까? 서울대 뿌라시 사건.
네.
그거 몰랐다는 분도 있어요. 몰랐다는 분도 있고. 근데 유시민 의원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자꾸 가짜뉴스를 선동하고 선전하는 극우 유튜버들이 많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가짜뉴스를 진짜 선동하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죠. 왜냐면 여기 기사 보시면 이거는 법원은 판결이 나온 겁니다. 2024년 12월 23일 날요. 유시민 씨가 한동훈의 3천만 원 배상이 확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검찰에서 그러니까 한동훈 씨가 이제 한동훈 그 이제 검사 시절에 자기를 사찰했다고 이제 주장을 한 거예요. 방송에서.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지 않습니까? 유튜브 채널 알릴레오에서 노무현 재단 계좌를 불법 추적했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그게 결국은 사실이 아닌 걸로 판명이 됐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위자료로 3천만 원은 지급해야 된다는 이제 판결이 나왔던 거예요. 위에 보시면 그래서 결국 3천만 원은 아마 줬겠죠. 배상 확정. 왜냐면 재산이 있을 거니까. 없으면 이제 가압류라든가 압류하면 되는 거니까.
<laughs> 3천만 원은 있겠죠?
<laughs> 있어요. 그러니까 갔을 거란 말이죠. 거기에다 이자까지 늦게 하면 이자까지 붙여서 갔을 거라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이 가짜 뉴스인데 본인은 그렇게 해서 배상 판정까지 이건 기사니까 해서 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거를 뭐 극우 일부 유튜버, 극우 유튜버들이 가짜 뉴스 막 선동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누가 선동을 하는지 모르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본인이 해서 일정 이거는 판결까지 내린 거고, 그 다음에 그 유시민 씨랑 같이 나오는 그 김어준도 있잖아요. 김어준 씨도 똑같은 그 당시에 엄청나게 가짜뉴스 많이 퍼뜨렸지 않습니까?
네.
세월호 때 뭐 굿판을 했다는 얘기도 했었고, 최근에 뭐야, 미국에서 뭐 잡아간다고 국회에서 또 증언하는 부분도 있었고, 근데 그런 가짜뉴스를 선동선전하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민주파출소에 민주당에서 민주파출소에서 그렇잖아요. 민주파출소에서 거짓 뉴스 만들면 다 잡아가겠다 하는데 정작 거짓 뉴스를 만들고 실제로 그 배상 판결 받은 사람이 누구냐고요, 지금. 유시민 씨나 김어준 씨 같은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놀라운 게 여러분, 그 유시민 씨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 뿌라치 사건이라고 해서 본인이 대학생 때 서울대 시절에 죄 없는 사람을 잡아다가 물고문을 했던 사람이에요. 물고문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셨던 사람이 지금 방송에서 버젓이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도 저는 굉장히 좀 이상한 거죠.
작가 타이틀 달고.
왜냐면 이런 게 있어요. 예전에 그 조용기 씨 아시죠? 탤런트.
조용기 씨 왜 요새 방송 안 나온지 아세요?
아, 알고 있습니다.
아니죠.
최근에 또 재조명된
네, 제주만, 그러니까 왜냐면 조용기 씨 같은 경우에 그 누굴 치웠어요, 음주운전으로. 근데 그 사람을 묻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 다 기사에 나, 이거 거짓 아닙니다. 다 기사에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 당시만 하더라도 별로 이렇게 이슈가 그냥 음주운전해서 묻혔는데 최근에 그 유튜브가 발달이 되다 보니까 그게 엄청 이슈화가 된 거예요.
묻힌 거야.
근데 사실 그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사람을 치웠는데 음주운 뺑소니도 아니고 그거를 <laughs> 증거인멸을 하려고 묻으려고 했다는 게 그게 말이 되냐는 거죠.
네.
너무 끔찍한 얘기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게 막 이슈화가 되다 보니까 방송에서 이제 퇴출이 됐고 요새 안 나오잖아요.
그쵸. 퇴출이 됐죠.
똑같은 거예요. 유시민 씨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대학생 때 무고한 시민을 물고문을 시키고 엄청나게 해서 본인이 그 형을 살았던 사람이고, 그래서 그 형을 자기가 좀 감면하기 위해서 항소 이유서를 썼는데 그게 무슨 또 명문이라고 또 막 <laughs> 빠는 사람들이 또 있는 거지 않습니까?
굉장히 유명해서 그 항소 이유서 때문에 사실 이 유시민의 지금이 있는 것이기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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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다 사실이잖아요. 이게 다 사실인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또 유시민 얘기하는 걸 또 다 철석같이 믿고, 이런 기사 아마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 꽤 많으실걸요? 실제로 한동훈의 3천만 원 배상 확정이 됐다는 얘기예요.
전 소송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알았는데 확정된 거는 몰랐습니다.
네. 네. 왜냐면 1심에서 이게 뭐 항소하고 뭐 할 수 있는데 둘 다 이제 그냥 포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확정이 된 거예요, 1심에서. 그러니까 본인도 본인이 그 스스로 이제 인정한 거고, 그리고 뭐 3천만 원까지 뭐 했으니까 원래는 5억을 배상, 그 소송을 걸었더라고요, 한동훈 씨가. 근데 이제 그거를 그냥 3천만 원으로 해서 이제 뭐 그냥 한 거겠죠. 어쨌든 뭐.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게 확정이 법원 판결까지 난 부분인데, 이 사람이 또 막 방송에서 막 엄청나게 또 정의로운 척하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긴 거예요. 이상하게 생각을 왜 못 하는지 전 진짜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진짜 요설 같네.
네.
네.
아니, 이게 <laughs> 네.
혓바닥으로 아주 대중의 심리를 좌지우지하는.
그러니까. 근데 제가 또 생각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기본적인 마인드가 이런 것 같아요.
네.
이 사람들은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진짜 가리지 않는구나. 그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 그래서 최근에 사실은 우리 통계 조작하는 것도 사실 그거 쉬운 일 아니죠.
네.
그 쉬운 일이겠어요? 통계 조작하는 거 우리 같으면 하겠어요? 통계 조작 하겠어요?
차관만 지금 뭐 구속된 것 같던데 지금 뭐 재판받는 것 같던데 나머지는 증거 불충분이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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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엄청 이것도 큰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같으면 뭐 물고 사람 고문 시키겠냐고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수단과 방법, 그러니까 본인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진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구나, 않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생각이 너무 드니까 더 소름이 끼치는 거죠.
제가 공공기관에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정보 같은 거 이렇게 함부로 조작하고 이러면 되게 중범죄잖아요.
중범죄죠.
네, 공문서를 조작한 거잖아요.
예. 그치.
그러니까 이걸 좀 늦게 주거나 좀 이렇게 대충 뭉개려고 하거나 이런 건 있는데 이걸 조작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렇죠. 예.
사실 그대로 다 데이터를 줘야 되거든요.
그쵸.
저도 많이 데이터를 줘봤습니다.
그쵸.
수능 출제위원 관련돼서 자료도 많이 줘보고 뭐 그런 거 깔려고 해요.
네.
이제 민주당에서 서울대 출신이 몇 명이고 연고대 출신이 몇 명이고 야 이거 문제 있다 뭐 특정 대학들이 비중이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깔려는 의도가 보이는데 알지 나도.
네. 네. 음, 음. 음,
근데 알아도 그냥 사실 그대로 그냥 다 주거든요.
음. 그럼요. 아, 하면 안 되지. 예, 예.
조작을 어떻게 그거를 그냥 다 줘야지.
그렇죠.
나중에 다 밝혀지는데 그게
예. 근데 이것도 지금 밝혀지고 있는 명백한 사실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안 밝혀질 줄 알았나?
예. 그렇죠. 세상에 이제 또 비밀이 없고 다 시간이 지나면 밝혀지기 마련인데, 예.
17년부터 21년도까지 12%밖에 안 올랐다고.
음.
그래서 국회에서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네.
장관이.
그렇죠. 예.
말도 안 되는 거였잖아 진짜.
예. 근데 그게 지금 이제 안 맞는 거고, 일부 유튜버 분들도 계속 이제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 예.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게 통계가 이제 조작됐다는 게 결국 이제 밝혀진 거죠. 그래서 진짜 무서운 게 이 수단과 방법을 진짜 가리지 않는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정말 무섭다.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어떤 분이 부동산 통계 조작만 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아닙니다.
네. 네.
고용률도 <laughs> 건드렸습니다.
아, 진짜.
그 뉴스 같이 나왔던 건데 문정부가 주택만 한 게 아니고 그 취업률 비정규직하고 이런 고용률들을 뭐 새로운 기준으로 했다고 하면서 그 숫자를 또 유리하게 본인들한테 유리하게 좀 이렇게 마사지를 했다라는 의혹이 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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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유리하게 본인들. 예, 유리하게. 네, 네.
그것도.
맞아요.